특별한 날 외식도 조심스러워지는 요즘, 특급 호텔 다이닝을 집에서 편하게 즐기는 건 어떠세요? 지난달 23일부터 서울 웨스틴조선호텔의 대표 레스토랑인 스시조, 홍연의 셰프 요리와 베이커리 조선델리의 샌드위치를 테이크아웃과 배달 서비스로 즐길 수 있도록 선보였습니다. 이는 높은 퀄리티의 식재료, 맛과 안전한 위생 모두 충족하는 호텔 셰프의 도시락을 언제 어디서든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스시의 명가로 명성을 날리고 있는 스시조의 도시락 5종은 제철 생선을 이용한 스시, 사시미, 후토마키 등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고요. 런칭 기념으로 스프링 세트 메뉴를 55,000원에 이번 달 말일까지 선보일 예정입니다. 엄선된 재료와 최상의 맛으로 구성한 홍연은 오향장우육, 깐풍기궁보새우, 킹크랩볶음밥 등을 2종의 도시락으로 선보입니다. 조선델리는 모임이 줄면서 쿠키나 케이크로 구성된 답례품 등을 필요로 하는 수요를 반영해 맞춤 기프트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가볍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런치박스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호텔업계도 언택트 시대! 레스케이프 호텔의 중식당 팔레드신도 to go 전용 메뉴를 선보입니다. 팔레드신의 시그니처 메뉴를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모두 준비했는데요. 레스토랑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픽업할 수 있도록 드라이브스루 방식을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신세계조선호텔의 프리미엄 도시락. 평온한 일상이 찾아오는 그날 피크닉이나 홈파티, 비즈니스 미팅 등에 활용해도 좋겠죠?